국민의힘 김정재 의원입니다. 장관님, 지금 현역 불패 장관 후보자들이 현역 불패라고 하는데 이번에 강선우 우리 후보자께서 낙마를 하셨습니다.
네. 네네.
아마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만 국민들 공분도 있었지만 뭐 갑질 여러 가지가 있지만 거짓말을 한 것이 결정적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적어도 지금 거짓말을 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사실은 오늘 정책 질문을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조금 전에 온 자료들을 보니까 너무나 의심스러운 데가 많아서 아빠가 영끌까지 해가지고 딸들의 전세 자금을 어떻게 됐는지 정말 정확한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딸이 지금 현재 29세, 27세, 26세 세 딸이 있죠?
네.
네. 2022년입니다. 따님들이 살 아파트 경남 아너스빌 전세 5억 5천이었죠.
네.
자, 여기서 1억은 딸이 대출을 하고 4억 5천을 아빠가 대줬다고, 빌려줬다고 했습니다. 맞습니까?
네.
처음에는 차용증 작성이 있는지 없는지, 현금으로 줬는지, 계좌이체를 했는지 전혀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조금 전에 차용증 한 장이 왔습니다. 무이자로 4억 5천을 빌려줬다라고 왔습니다. 2022년 4월 15일 날 차용증을 썼습니다. 이 돈 계좌이체했습니까? 현금으로 줬습니까?
계좌 이체를 한 걸로
계좌이체 자료 낼 수 있죠?
일단 제가 좀 정확히 기억이 예.
그러니까 계좌이체는 자료를 낼 수 있습니다. 숨길 일이 아닙니다.
네, 네.
자료 계좌이체로 했대 현금으로 주신 거 아니죠?
예. 네.
확실합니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억이 좀 되세요? 예.
아니죠. 현금으로 4억을 준다는 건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말이 안 되죠. 예, 그럼요.
현금 아니죠.
예.
계좌이체 하셨죠?
네, 네.
계좌이체 내역 주십시오. 자, 이거 4억 5천 줬는데 보십시오. 2022년에 그럼 채권으로 잡혀야 됩니다. 2022년 있습니까? 없습니까? 채권은 동생한테 8천만 원밖에 뿐입니다. 4억 5천 없죠? 앞에 거 보십시오. 가까운데. 없죠?
네.
누락입니다. 차용증 언제 만들었습니까? 그때 썼습니까? 아니면 조금 전에 자료 요구하니까 만들어 온 겁니까?
의원님.
아니, 의원님 필요 없고 대답만 하십시오. 만들어 온 겁니까? 아니면 그때 갖고 있으셨던 거예요? 아니면 새로 만든 겁니까?
아니, 갖고 있었던 겁니다.
갖고 있었던 겁니까?
예.
자, 그러면 2022년 재산 등록할 때 국회의원이셨는데 왜 누락했습니까?
네, 의원님. 그러니까 현재 제가 당시에 재산신고할 때 중요한, 아니, 누락, 예, 누락했습니다.
누락하셨죠? 대답만 하세요. 질문할 거 많습니다.
맞습니다.
누락하셨죠?
누락했습니다.
자, 누락하셨죠?
예. 네.
누락하셨으면은 정확하게 공직자 윤리법 위반인 건 알고 계시죠?
네.
모르십니까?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직자윤리법 위반입니다. 이 돈 출처가 어딥니까? 4억 5천.
네, 4, 5천을 아까 영끌해서 이렇게 모은,
출처만 말씀하세요. 영끌 어떻게 하셨습니까? 얘기해 보세요. 저기 다 나와 있으니까 2021년 본인이 갖고 있는 모든 재산입니다. 그 앞에 있습니다. 보시고 어디서 어떻게 영끌을 했는지 말씀해 보세요.
네.
4억 5천.
일단 뭐 여기저기서 <laughs> 빌리기도 하고 모았죠.
여기저기 어디서 빌렸습니까? 빌렸다라 그러면 채무에 잡혀 있겠죠?
예, 처남에게도 빌리고, 예.
자, 그런데 2021년 채무는 은행에 농협에서 2억 8천, 전북에서 9,700만 원을 2022년에 오히려 다 갚았습니다. 예? 돈을 빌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돈을 갚았다고요. 농협에 2억 8천 상환했습니다. 전북은행에 약 1억 있는 걸 5천만 원을 상환했습니다. 그렇죠? 3억 3천을 돈을 갚았어요. 그다음 본인 당산동 전세권 3억 4천 있었죠? 그걸 지금 해지해서 줬다고 칩시다. 제가 영끌을 해드릴게요. 대신. 자, 3억 4천 가지고 딸 4억 5천 돈 갚고 농협에 그리고 전북은행에 돈 3억 3천을 갚을 수 있습니까? 약 7억 8천입니다. 8억에 달하는 돈을 아무리 영끌을 해도 이걸 다 해결할 수 있습니까? 대답해 보세요.
일단, 그러니까 의원님이 질문한 요지가 어떤 그, 좀 제, 네.
요지는 내 수입이 있는데 내한테 돈이 전세권 3억 4천인데 나간 돈은 딸 4억 5천 주고 그다음에 은행에 빚을 3억 3천을 갚았다 이겁니다. 그게 물리적으로 가능하냐는 거예요. 돈 빌린 데도 없는데.
일단,
2022년 웃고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지금.
아니, 제가 일단 이건 저희 집사람하고 저하고 일단 협력해서 막 여기저기 돈을 모으고 해가지고
그거 어떻게 모았냐고. 모으면은 당연히 저 재산 등록이 2022년에 모으면은 빌린 거 아닙니까? 빌리니까 채무로 다 들어가야죠. 채무로 들어간 저 지인은요, 누구냐면 의사입니다. 의사한테 1억 빌린 거예요. 지금도 그대로 1억 빌려져 있어요. 그 다음에 장모, 장인, 지인한테 6천만 원입니다. 이걸로 돈이 숫자가 안 맞는 거예요. 2억 8천이 빕니다. 2억 8천이 하늘에서 떨어졌습니까? 땅에서 솟았습니까?
일단 장모님한테도 상당히 많이 빌렸거든요.
많이 빌리고 적게 빌리고 하는 재산 신고한 게 있지 않습니까? 4,500만 원 빌렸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예, 예. 근데 이제 그 의원님
의원님이고 저원님이고 여보세요.
집을 전세를 구하는 과정에서
후보자님, 적어도 후보자님,
네.
저희는 자 이러이러해서 이러이러해서 했다라고 하면 사실은 후보자님께서 충분히 삼선 의원의 경험도 있으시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아 정말 이런 이런 일이 있었구나라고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있는 그대로 말씀하시면 됩니다. 예? 근데 지금 안 맞지 않습니까? 2024년 보겠습니다. 2024년에 장관 후보자님, 일단 제가 조금 전에 결례한 말씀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제가 좀 화가 나서 그래요. 너무 맞지 않아서. 왜 그런 줄 아세요? 조금 전에 자료 이것만 안 받았어도 제가 화가 안 나는데 지금 잠시 뒤에 얘기하겠습니다. 2024년 딸이 이사를 갑니다. 6억 5천짜리 이사를 갑니다. 5억 5천 집에서 6억 5천으로 가는데 후보자님께서 6억 5천을 딸에게 다시 빌려줍니다. 차용증을 씁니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6억 그때는 이제 어떻게 됐냐면요, 의원님. 일단 제가 처음에 우리 딸에게 증여가 아니라는 점에서 차용증을 써서 빌려준 게 맞고요. 다만 제가 이자 받을 생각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예,
좋습니다. 원래는 이자를 받지 않으면은요, 그것도 증여세 위반이에요. 제가 지금 그건 얘기 안 했습니다. 지금 증여세 위반인 것이 4억 5천에 대한 이자를 4.6으로 곱하면은요, 2천만 원입니다.
이제
1천만 원이 넘기 때문에 증여세를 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도 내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근데 제가 얘기를 안 했습니다. 자, 2024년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의원님.
2024년, 잠깐만요. 6억 5천인데요. 요것만 얘기하고 바로 마치겠습니다.
예.
계속하겠습니다. 6억 5천인데 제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그 인사청문 요청 안에 있는 차용증 두 개를 받았습니다. 6억 5천을 하나는 아빠가 4억 7천, 하나는 엄마가 1억 8천을 줬다고 차용증을 이렇게 써놓으라고 이 공식적인 문서를 주셨어요. 저는 이걸 믿었습니다. 이걸 믿었는데 이걸 믿고 특별히 질의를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조금 전에 차용증이 다시 왔습니다. 6개가 왔어요. 6개. 하나도 맞지가 않아요. 이 6개 딸한테 빌려줬다라고 하는 이것은 2024년 지금 재산 신고에 하나도 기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딸한테 돈을 빌려주고 차용증을 썼으면 채권에 잡혀 있어야 됩니다. 하나도 잡혀 있지 않아요. 딸에게 6억 5천을 줬습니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는 우리 딸에게 채권이 있는 거고 우리 딸은 저에게 채무가 있는 거죠. 근데 재산 신고할 때 제가 깊이 있게 보지 못했으니까 그냥 채권과 채무가 사실 똔똔인 겁니다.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걸 살피지 못한 게 있고요. 이자 문제는 제가 딸이 셋이 있는데 그 딸이 그 집에서 살아야 되는 형편이어서
장관님, 충분히 알겠습니다. 다 알겠고요. 제가 궁금해하는 거는 한 5분 질의를 위해서 답변을 좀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질의하는 핵심은 그 돈의 출처가 어디냐는 겁니다.
2022년에는 2억 8천이 아무리 후보자가 갖고 있는 채권, 채무, 가진 돈, 예금 다 합쳐도 그걸 해줄 수가 없다는 거고요.
이렇게.
2024년은 뭐냐면 전세금이 2억이나 더 줬습니다.
아시죠? 너무 많이 지났습니다.
그것도 어디서 나온 돈인지 알 수가 없다는 그 뜻을 제가 전해드리고 다음 질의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후보자님, 그냥 좀 정리하셨다가 나중에 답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